야, 근데 그걸 원래 뿌려, 뿌려놓고 불린 다음에 닦는 거 아니야? 아, 날림으로 하는구나.
이게 오늘 영상 컨셉이 뭐예요?
날림.
가라. 가라 세차.
그러니까 막 이거 그거 아니야 지금 이게 그 아파트 짓는데 철근 다 빼먹고 짓는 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?
그게 유행이에요.
아, 트렌드 트렌드.
네, 순살자이 이런 거 지금 유행이에요.
아,
오늘은 세차를 할 겁니다. 백만 년 만에 세차를 할 건데 차 상태가 어떠냐면 더러움의 끝. 사이드도 잘 안 보임. 어, 더러워, 씨. 내부도 보이시죠? 어! 너무 지저분해. 전염병 같지 않아요? 휠 클리너, 아, 휠 붓이 없대. 다 떨어졌어.
뭐가?
휠.
휠 뭐? 아,
오늘은 쾌감 쩔겠다.
쾌감. 너 아니다.
뭐요? 아, 이거 미리 뒤집어놔야 돼, 이거. 다시 한번 밑에 깔아앉아가지고. 이게 다 꿀팁이에요.
꿀팁 아니에요? 꿀팁? 꿀 같지 않은 팁.
열받게 하지 마요.
<laughs>
아, 붓이 없어. 아,
야, 그거 수건을 물에다가 한번 빨아 닦아야지 멍. 아,
아니야.
아, 뭘 아니야. 물에 적셔서 닦아야지. 저, 젖은 수건으로 닦아야지.
아, 그럼 약이 잘 안 스며든단 말이야.
이게 알아서 해라.
그래, 내 차인데, 씨. 그리고 다행히 아직 많이 더럽지가 않거든.
더러운. 아, 근데 마른 수건으로 하면은 기스나지 않아?
아저씨, 제가 알아서 할게요.
어?
네? 이렇게 훈수 두지 마세요, 여러분들도. 제 차니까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.
아, 나 그거를 마른 수건으로 닦는 사람 처음 봐서 그래.
아씨, 빨아, 빨아.
아, 뭐 차이가 없구만, 씨.
아, 뭘 차이가 없어. 지금 싹 다 잘 닦이네. 잘 알지도 못한 게 까불어, 씨.
누가 안 춥다 했어?
야, 내 춥다 했지, 오늘. 어?
오늘 십 도까지 올라간대요.
세 시에. 어? 오후 세 시에 십 도까지 올라가는데 넌 지금 열한 시에 와가지고.
형, 그때 하면 사람이 많아요.
야, 근데 그걸 원래 뿌려, 뿌려놓고 불린 다음에 닦는 거 아니야?
아저씨, 제가 알아서 할게요.
아, 날림으로 하는구나.
이게 오늘 영상 컨셉이 뭐예요?
날림.
가라. 가라 세차.
그러니까 막 이거 그거 아니야 지금 이게 그 아파트 짓는데 철근 다 빼먹고 짓는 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?
그게 유행이에요.
아, 트렌드 트렌드.
네, 순살 자이 이런 거 지금 유행입니다.
<laughs> 아, 또 야 무슨 또 입에다 카드를 물고 그래.
아니, 너희 너였잖아.
야, 또 뭐 괜히 또 그런 거 꼭 남자들이 꼭 저런 주차권 입에 쳐 문다고. <laughs> 손 많은데 그, 그런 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.
아니, 갈아 끼고 바꿀 거예요.
<laughs> 어? 야, 지금 그거랑 뭐가 달라?
아, 이 아저씨 괜히 따라와가지고.
주차권 옆에 놓으면 되는데 입에다 왜 무냐고 도대체.
아저씨 왜 따라? 아니, 받았잖아요.
더럽게. 줘봐 줘봐.
나 처음에 안 나왔어.
어, 어,
다 뿌린 거 맞죠? 좀 기다려줘야 되거든요.
왜?
때를 불린다.
어차피 날림인데 그냥 하면 안 돼?
안 돼. 그건 안 되겠어요.
아, 왜, 왜 날림이라며.
많이 더러워서 차가 지금.
<laughs>
여기는 살살.
이유가 뭐죠?
아내가 다친다던데?
다친다고요? 어디 가요?
그릴 안 해요?
그리 안에 뭐가 다쳐요?
마음이.
아, 마음이.
여린 친구랑.
이거 색깔이 이거 채소 아니야?
아, 그치. 좀 기다리세요.
아, 또 어디가?
올라가야지. 또 뭐라요?
아니야. 그냥 안쓰러워서.
왜요?
그냥, 그냥 맡기지.
아, 형 한 번에 육만 원이에요. 육만 원.
야, 그만한 가치가 있어.
아, 가치야 있겠지. 형, 형처럼 돈이 많으면 맡기겠지.
야, 근데 손 안 시려?
물이, 물이 따뜻해요.
난 손 시려. 이거 찍느라고.
어, 어쩌라고?
어?
어쩌라고?
너는 그니까.
뭐 내가 따라오라 그랬어?
아이. 어, 야, 바람이 너무 부는데, 여기? 야, 너 아프리카에서 <laughs> 세차 아니야? 야, 아프리카에서 세차하는 거야, 지금?
어? 아프리카도 세차는 하겠죠.
아유, 동물의 왕국이냐고, 지금. 됐다. 아, 그것도 찍혔어.
아, 왜 그거부터 찍혔지?
야, 들, 되게 못하네.
세차하면서 처음 있는 일이었는데 왜?
야, 나 추운데 차 안에 들어가서 찍어주면 안 돼? 안에서 닦는 걸 보는 모습도 있잖아.
그래요, 타요.
됐어.
왜요, 타요?
됐어.
유리는 안 합니다.
왜?
유리 약품하면 오히려 더 잔사 남아가지고. 유리는 그냥 물기만 닦으면 딱 깔끔하더라고. 이게 또 꽃 아닙니까?
꽃?
드립 질러. 야, 여기가 더럽더라고.
오, 오늘의 교훈은 뭐야?
그래도 안 맡긴다. 아, 맡기면 좋지. 근데 비싸서 그렇지. 어, 누가 맡기면 좋은지 몰라? 어? 근데 내가 뭐 한 번에 육만 원씩 내고 맨날 할 수 없잖아. 재벌집 아들이야?
너 맨날 안 하잖아.
그러니까요. 아, 근데 역시 세차의 마지막은 타이어지.
깨끗하죠?